오픈 채팅방에서 사람을 내보내기 할 수가 있다고. 일반 채팅방은 안 되는데 내보내기 하신 분을 다시 부를 수도 있다라는 거지.
불러수.
그래서 제가 지금 은경쌤을 한번 저희 지도사방에서 내보내기를 해볼게요, 선생님.
어, 예,
그러면 여기서 막대기 세 개 눌러서
음,
꼬집불통으로 돼 있죠, 지금.
예, 예,
그러면 꼬니까 맨 끝에 있겠죠?
음,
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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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냐? 아, 여기 있다. 꼬집불통이라고 있잖아요.
음, 음, 내보내기.
그럼 여기서 내보내기를 해볼게요.
음,
그럼 내보내기를 했어요, 선생님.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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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이상 참여하지 못한다고 그랬지. 근데 얘를 보니까 그럼 이제 여기 나가셨단 말이야.
음, 음. 어, 없어. 이 회색으로 돼서 나는.
그지? 회색으로 됐죠? 근데 제가 잘 봐요, 선생님. 여기 막대기 세 개를 눌러.
음, 음,
그리고 점 세 개 있죠? 그럼 오픈 채팅방 설정이 나와요.
음.
그러면 여기 좀 올려보시면 내보내기 해제라는 게 있어, 선생님.
아, 예.
그지? 방장도 변경하기 할 수 있고. 내보내기 해제를 가면 꼬집불통이라고 있지. 그럼 여기에 해제를 누르면 어때요?
아,
봐봐봐, 선생님. 응?
아직?
어때?
아직 안 돼 있어. 대화 불가능한 상, 상태입니다.
자, 응.
잠깐만,
다시 하면서.
잠깐만. 참여.
응.
응, 됐어.
그지?
응, 확인.
그러니까 봐봐, 봐봐.
됐어.
지금 이제 제가 했더니 거기에 선생님이 다시 클릭을 했더니 다시 참여하겠냐고 뜨잖아요. 그죠? 근데 비밀번호 치라고 나오죠. 다시 참여하려면 여기 비밀번호 설정이 돼 있거든.
잠깐만, 아직. 육육오삼이었나?
오, 사, 오, 사.
잠깐만. 다시 참여하시겠습니까?
응. 그러니까 그치.
참여.
응.
재참여를 시도해 주세요.
응.
그냥 확인만 나오는데?
대화가 불가능한.
음,
응. 그러면 다시 누르면 참여.
음, 음,
아, 나가기를 한 다음에 재참여를 하라고. 본인이
음, 음. 잘 됐다.
나가기를 한 다음에
음, 음,
희한하다, 그지? 나가기를 좀 하라는 거죠.
음.
그러면 여기서
음, 음,
나가.
음,
일단 나가.
음,
나갔죠.
음.
그러면
그다음에 다시 내가 가서 다시 들어갈게요. 어디 갔어? 음.
음,
음, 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우리 거기 있는 거에서 다시 들어갈 거예요, 제가.
아니지, 나갔으니까 없지.
아니, 아니, 아니. 그 초대한 거에 가서 제가 다시 가면 되잖아.
근데 이거를 지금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내가
음. 아직 아직 잠깐만 기다려봐요. 됐어요.
들어왔어?
어. 해제가 되니까 들어갈 수가 있어요. 들어갔어요. 보세요.
들어왔네?
음.
어떻게, 어떻게 됐어, 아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은 그 초대 메일 있잖아요.
음, 음,
우리 여기 여기로 들어가서
음, 음,
하니까 비밀번호 입력하라고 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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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비밀번호 입력해서 들어갔어요.
그치. 그러니까 정리, 정,
음. 그냥 어, 그냥 확인하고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자, 확인하고 그런 다음에 그 화- 초대 링크 들어가서 비밀번호 입력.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는 거야. 우리가 수업할 때는 내보내기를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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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아까 나가기를 해야 돼. 일단 본인이 나가기를 한 다음에 처음에, 그러니까 처음에 초대한 그 링크 주소, 그죠?
다시 한번 내보내, 다시 한번 내보내기 해보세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 봐봐.
내보내기 하, 한번 해보세요.
주, 주하쌤 다시 봐봐.
그러면은, 어, 음,
이게 왜냐면 내보내기 했는데 그 사람이 다시 들어와야 될 경우도 있거든.
음, 음,
그죠?
아니 오픈 채팅방 있잖아요. 이거를 하니까
음.
자, 일단 보세요.
바로는 안 나와요?
아니, 이번에는
자, 보세요. 음.
아니 그거를 좀
내보내기 한 다음에 링크 타고 바로 들어가 볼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그렇지.
아니 근데 지금 한번 저기 봐주세요.
음, 음,
제가 지금 나갔잖아요.
음,
그거를 찍고 들어왔는데 주소로 들어가서 근데 내가 이거 홈화면에다 추가를 했는데 그게 어디로 가버리고 없어.
음, 음, 음. 홈 화면에 추가를 했으면은 여기에 있겠지.
응. 없다니까.
근데 본인이 나가기라면은 못 들어, 선생님, 본인이 나가기라면,
어, 거기 있잖아. 음,
못 찾지.
음. 아니, 그러니까 내보내기를 해보시라고.
그렇지. 자, 봐봐.
해보시라고 한번. 어, 다시 한번.
내가 이제 우리 은경쌤을,
음, 음. 나가기를 안 하고 링크 타고 그냥 바로 해볼 테니까.
그렇지. 나가게 하면 안 돼.
어, 어, 어.
자, 은경쌤이야.
거기, 어, 어,
그럼 내보내기를 눌러. 그럼 내보내기를 해.
어,
그러면 이렇게 된단 말이지.
어, 어. 됐어. 그럼 이제 제가 아까 과정을 안 거치고 그냥 바로 링크 타고 갈게요.
그러면, 음,
오픈 채팅방 확인.
음. 그냥은 안 되네. 그 오픈 채팅방에서 이제
예.
불러줘야 돼.
해제를 하세요.
그치. 그러니까 아니 내가 해제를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나가기를 해야 된다고.
아, 아니, 내보냈잖아.
응. 그렇지.
해제를 하세요. 어.
해제를 해야지. 응.
자, 해제 다시 한번 하세요.
자, 봐봐. 막대기 세 개 가서 점 세 개 간단 말이야.
어, 에, 응, 응, 어,
내보내기 한 사람을 다시 들어오게 하려면 오픈 채팅방 설정. 그럼 요쪽에 내보내기 해제가 있다고.
응, 응, 응.
그럼 우리 은경쌤 하면, 예.
해제. 응. 네, 해- 해제하셨지? 어, 자, 음, 됐죠?
해제하신 다음에, 예.
음, 자, 이제 링크 타고 가요.
그죠? 링크 주소 그 전에 준 거를 이제 클릭을 한 거지. 아니면 내가 그것도 없을 수 있잖아. 그럼 내가 다시 보내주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비밀번호 찍고 다시 들어와야 되네.
돼요?
나가기를 한 후 다시 한번 해달래.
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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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러니까 어, 일단 내보낸 사람이
그러니까 본인이 한번 나가야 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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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방장이 내보내기 해제를 한 다음에 은경쌤이 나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야 되는 거지. 이거는 조금 그지?
자, 확인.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링크 이제 이번에는 진짜로.
음, 그지? 그럼 돼요?
음. 자, 다시 한번 이번에는 자, 됐어. 응? 왜 안 돼? 했는데? 자, 다시 한번. 다시.
아, 이렇게 한번 해봐요. 자기가 지 메모에다가 메모장 있잖아요. 거기다가
아니, 그건 내가 다시 초대하면 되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저장을 해놨다가 이렇게 찍고 들어가니까 자기가 들어갈 수 있는데 지금 나가기를 해서 그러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내가 나가기로 한 게 아니라,
나가기를 해야 돼요.
아,
음,
초대를 해야 돼?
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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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나가기를 했어. 됐어. 아, 이제 이해를 했어. 이제 이해를 했어.
왜?
아, 이제 이해를 했어.
왜, 왜? 어떻게?
아니, 그러니까 내보내기 해제하면 본인이 나가기를 일단 해야 된다고. 그런 다음에 다시 이 오픈 채팅방 링크 주소를 터치를 하시면 비밀번호 치라고 나온다고. 그죠?
그럼 다시 들어오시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나가기를 해야 된다고 본인이.
그러니까 내가 채팅방에 가서 세 줄을 치고 밑에 나가기를 눌러야 돼.
나갔다가 다시 와야 돼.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거 눌러서 세 줄 눌러서 설정 가서,
음. 그런 다음에 어, 어, 밑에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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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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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다시 처음부터 가보세요.
아니 저랑은 다르지 화면이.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 저 세 줄을 누르면은 나가기가
나는 방장이니까.
맨
나오잖아요.
음,
밑에.
나는 그거 나가기를 눌러야 돼.
그래. 그러니까 본인은 그러니까 다, 어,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봐봐.
어, 어. 그렇게 해서 나가기 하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나가기 한 다음에. 음,
내가 내보내기를 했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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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내보내기를 한 다음에는 점 세 개 눌러서 오픈 채팅방 설정 가서
어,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여기서 내보내기 해제를 음, 한 다음에, 그러니까 여기
어, 어, 어,
그
사람 있으면
어, 어.
해제는, 해제는 방장 해줘야 되잖아.
해제하고, 당연하지.
음, 음,
그러면 나갔던 사람이 다시 들어오려면 내보내기 해제한 이후에
음, 음, 음. 어,
자기가 나갔다가
이 방에 와서 나가야
본인이, 음,
나가기를 눌러야 어,
된다고.
그렇지.
나갔다가
음,
다시 들어와.
다시 제가 이 링크 주소를 만약에 이제
응.
음, 음.
보내주겠지. 그럼 이거 터치하면은 비밀번호 설정이 돼 있으니까 그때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지.
그렇지. 어, 어, 어. 그러니까 회색이라도 보이니까 들어와서 나가기를 누른 다음에, 아, 이제 알았어.
아셨죠? 네네네. 네.
음,
그럼 여기서 오픈 채팅방 내보내기 하신 분을 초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알았다. 나 좀.